위원장님, 후보자께
2분만 드리 2분.
자료 미제출건에 대한 의상진행 발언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국민들께서는 이번 이재명 정부의 안보라인 인사에 대한 우려가 있습니다. 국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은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이자 엄연히 핵무기 개발에 사용할 자금을 불법적으로 북한에 송금한 혐의로 기소된 상태이고, 국무총리는 미국 문화원 점거 농성 사건을 배후에서 조종한 혐의로 5년 6개월간의 실형을 살았습니다. 국정원장은 천안함 폭침을 북한의 소행으로 인정하지도 않고 사드 배치도 반대했던 사람입니다. 통일부 장관은 통일부 명칭마저 바꾸자고 하고 어제 오늘 기사를 보니까 북한의 위협의 핵심인 한미연합 훈련 유예를 운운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 이렇게 인사청문회를 하는 국방부 장관 후보자는 창군 이래 첫 방위병 출신입니다. 공교롭게 앞서 대통령 총리는 군에 안 갔다 오셨고요. 장관 후보자는 방위병 출신입니다. 따라서 국가안보에 위기가 생기면 어쩌나 하는 국민들의 우려가 있음을 대신 드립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재명 정부 인사들이 그동안의 청문회를 보면 저희도 마찬가지지만 증인 출석이나 자료 제출을 거부하고 이러한 부분을 하나의 전략으로 짜고 나온 것이 아닌가 걱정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장관 후보자께서는 병적 기록에 대한 자료 제출을 거부하셔가지고 앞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 의혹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후보자께서는 1983년 11월 5일 방위병으로 소집돼서 22개월을 근무하고 85년 8월 31일 일병으로 소집 해제되었습니다. 당시 방위병 복무기간은 14개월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후보자께서는 14개월보다 무려 8개월이나 많은 22개월을 복무하셨는데요. 1분만 더 주십시오.
1분 더 드리세요.
저희 의원실에서 왜
주세요.
8개월이나 더 복무하셨는지 그 이유를 확인하기 위해서 병적 기록에 대한 세부 자료 제출을 요구했는데 개인정보라고 제출을 거부하셨습니다. 대한민국 남자는 장교부사관, 병, 상근예비역, 사회복무요원 뭐 다양한 신분으로 병역 의무를 이행하고 면제받기도 합니다. 저는 방위병 출신이라서 장관이 되면 안 된다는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가능합니다. 특히 후보자께서는 17년을 국회의원으로 재직하셨고 그중 14년을 국방위에 계셔서 여야의 입장을 떠나서 안보 문제에 있어서 매우 합리적이라는 판단을 받으셨습니다. 그렇지만 50만 대군을 지휘하는 장관 후보자께서 병적 기록에 대한 근거 있는 자료를 제출하시고 명확히 소명해야 앞서 언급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의혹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쌓아오신 국방에서의 신뢰를 지키고 흠결이 없도록 하자면 이러한 재료를 제출해 주시고, 또한 추가적으로 의원실에서 주식거래 내역하고 사인 간 채권거래, 그다음에 상속세 납.
네, 정청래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가안보의 가장 큰 위협은 윤석열의 비상계엄 내란 같은 행위입니다. 지금 내란 특검에서 외환죄에 대해서도 지금 신속하게 수사 중인데요. 내란 우두머리가 수석당원으로 있었던 내란 동조 세력 국민의힘에서 방위병 출신 운운을 하는 것에 대해서 참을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방위병으로 국가 안보에 충실했던 그분들에 대한 인격 모독이라고 생각하고 이 부분은 사과하시기 바랍니다. 조선 임진왜란 때도 도망간 왕보다 그리고 펀펀이 뚫렸던 그런 장성급 군인보다 실제로 나라를 지켰던 의병, 백성들이 실질적인 애국자였습니다. 이번 내란 사태 때 실제로 내란을 해제하는 비상계엄 해제 의결에 동참하지 않았던 국민의힘 의원들은 스스로 부끄럽게 생각해야 할 일이고 그 부분부터 먼저 석고대죄하시기 바랍니다. 안규백 장관 후보자는 국방부 장관으로서 갖춰야 될 필요 충분의 조건을 충분히 갖춘 A+급 장관 후보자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64년 만에 5.16 군사 쿠데타 이후 내란을 극복하는 과정 속에서 민간인 출신 국방부 장관이 대한민국에 나온다는 것은 대단히 역사적으로 의미 있고 잘한 인사라고 생각합니다. 장관 후보자께서 병적 기록 등에 대해서는 후보자가 직접 밝힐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측에서 지금 의사진행 발언을 통해서 방위병 출신들을 하는 듯한 발언을 한 것에 대해서 깊은 유감을 표합니다. 그리고 이번 인사청문회는 저런 말도 되지도 않는 엉뚱깽뚱한 저런 정치 공세를 하지 말고 안규백 장관 후보자가 갖고 있는 전문적인 식견과 국방개혁에 대한 정책 질의에 집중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이에 위원장께서 이런 발언들은 자제시키고 의사진행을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4년, 2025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